저는 어린이 미술 강의를 하고 있고 양림동에서 작은 케이크 가게를 운영하고 있는 쩡미라고 해요. <laughs> 평소에 어, 동화책 시나리오를 짜거나 컨텐츠를 많이 구상을 해왔는데요. 실제로 어떻게 그 동화책이 만들어지는지 궁금해서 오늘 인쇄거리에 가서 그것을 알아보려고 합니다. 어, 수업을 하다 보면 아이들과 재미있게 그림으로 공유를 하고 싶은 그런 스토리들이 있는데 그런 거를 한번 동화책으로 표현을 해보면 어떨까 하는 생각이 들어서 한번 제작을 해보려고 해요. 자, 그럼 우리 인쇄거리에 한번 가볼까요?
어, 예쁜 카페도 있고 인쇄소가 굉장히 많이 있어요.
여기 인쇄소 밀집 지역이잖아.
아.
여기가 종로 인쇄인데?
아, 좋아요.
아, 여기 종로인쇄에 도착했는데요. 한번 들어가 볼게요. 사장님? 사장님, <laughs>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동화책 제작하려고 하는데 어, 좀 궁금한 게 있어가지고 뭐 용지나 어디까지 작업을 어떻게 해서 드려야 되는지 궁금해서 한번 찾아와 봤습니다.
네. 어, 용지요.
네.
이 같은 책자는 저 용지도 중요한데 이게 좀 많이 두껍죠.
네. 네, 네.
두꺼우면 어떻게 해야겠대요? 합지나 뭐 인쇄를 해서 합지를 코팅도 하고 합지도 해서 일단 만들어야 될 거 아니에요.
아, 네, 네.
그럼 그리고 나서 이제 디자인 한 걸, 한 제품을 가지고 출력실에 맡겨서 저희 집에 오셔가지고 인쇄만 하면 되는 거예요.
네, 네. 아, 그러면은 제가 또 궁금했던 게 어떤 종이가 좀 색감이 이쁘게 나오고 뭐 추천해 주시는 그런 용지가 있는지.
이건. 네. 네. 일반적으로 우리가 쓰는 이제 백상지나 이거는 색감이 죽으니까 아트지나 스노우 화이트로 거의 하는 편이에요.
네네. 음. 아, 스노우 화이트나 아트지요.
가격도 한 중간 정도 되고 수입지 계통은 많이 비싸죠.
아, 그렇 네네.
저희가 보면은 얇은 종이도 있고 두꺼운 종이도 있잖아요. 이거는 이제 유아용 두껍게 하는 거는 왜냐하면 한 장씩 한 장씩 이 손이나 어떤 감각이 없잖아요.
네네. 네네.
그리고 조금만 하면 파손이 되기 때문에 유아용은 이렇게 두껍게 만들고, 또 소설책이나 이런 거는 어른들이나 좀 성장한 사람들이 이게 어, 있기 때문에 굳이 이렇게 만들면은 페이지도 안 나오고 그러겠죠.
네. 그리고 이런 동화책을 혹시 후작업을 할 때 어떤 후작업을 하는 게 또 가장 보기 예뻐 보일지 또 궁금한데요.
책 모양이나 상태나 뭐 그림 이런 거를 봐서 저희가 원하시면 원하신 대로 저희가 별도로 이걸 도무송 딸 수 있는 그 이쁘게 모양을 따달라고 하면 그렇게 할 수도 있고, 광고주나 디자이너 이제 컨셉이 있으면은 그대로 해서 저희는 원하는 대로 다 해드릴 수가 있죠.
네, 네. 음, 알겠습니다.
저희 종로인쇄는 천구백구십사 년도에 이렇게 오픈을 해서 지금까지 꾸준한 성장을 해서 지금까지 왔습니다. 저희 집에서 할 수 있는 일은 고급 카탈로그나 제품 카탈로그, 뭐 캘린더, 소설책 이런 건 뭐 다 하고 있습니다. 앨범도 심지어는 앨범도 하고요. 저 디자이너들이 좀 품질을 좀 높이겠다 하면은 저희 집에서 최선을 다해서 이렇게 해드리고 있으니까 한번 찾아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너무 바쁘신데 시간 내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네, 감사합니다. 예.
일단 이렇게 가까운 곳에 이렇게 인쇄소가 많다는 거를 오늘 처음 알았고, 너무 친절하게 설명해 주시고 귀에 쏙쏙 들어오게 잘 설명해 주셔서 너무 알찬 시간이었습니다. 와! 다음 시간에는 제가 만드는 케이크의 케이스 만드는 법을 알아보러 올 건데요. 그러면 다음 시간에 만나요.